엄마 어디 갔어?
다 드러났구나.
어, 그래가지고 내가 이메일도 그냥 그 사람한테 자동 전달되게 안 하고 왔어.
어.
그냥 차라리 내가 확인하겠다.
음, 음,
그랬는데 막 또 휴가 중에 이메일 왜 forwarding 안 하고 가셨나요? 이러면서 온 거야.
음, 음,
일부러 안 했다고 <laughs> 얘기를 했지. 네. 왜냐면 이 사람한테 forwarding 하잖아?
어,
이거 안 하셨어요. 이거 안 하셨어요 하면서 이메일을 졸라 많이 보내.
음. 그니까, 음.
그러니까 내가 할 일이 더 많아지는 거지. 그래서 일부러 안 하고 왔지. 근데 이건 충분히 다른 사람한테 물어볼 수 있는 건데.
혼자 살아?
어, 혼자 살아.
혼자 사니까 저 모양이지. 왜 남에 대한 배려를 안 해줘?
<coughs> 근데 막 엄청 착한 척 진짜 막
아니, 아무리 착한 척해도 그 송곳이 보따리 싸면은 삐져나오지 그대로 있겠어? 옆에 사람들 벌써 다 알고 있잖아.
어, 다 힘들어해.
다 힘들어. 옆에 사람 힘들어하게 하면은 본인 정신 차려야 돼. 저러고 어떻게. 아유, 이 험한 세상에.
노토 아니나?
응? 근데 가끔 보면은 그렇게 자기밖에 모르는 사람들이 정말 바보여서 자기밖에 모르는 사람이 있는가 하면 알면서 야금야금 사람 막 속상하게 하면서 못 살게 구는 사람들이 있다.
어, 어. 음. 아니 근데 어 그래서 음.
근데 둘 다 민폐야 어쨌든. 멍청이도 민폐고 너무 똑똑해서 남 이용하려고 하는 것도 민폐야. 그거는 일단 마음이 악한 거거든.
아, 근데 휴가 가기 하루 전날 와가지고 막 그때 그렇게 말해서 미안했다고 하면서 뭐 필요한 거 있으면 자기한테 다 얘기하고 가래.
어. 능력도 안 되는 게 지금 이거잖아 지금. 휴가 내내 너 불러대고. 그 짜증나 정말 옆에서. 본인 휴가 갔을 때 한번 내내 불러봐 어떤가.
커피 냄새가 좋다.
그러게 무슨 커피야?
또 커피 먹는 사람 없는데?
커피 먹는 사람 없어?
응.
나도 없는데?
뭘?
커피 냄새가 좋아.
어, 커피 향 났어요.
커피 싸온 사람?
없는데?
커피 아무도 안 사온다고?
향이 갑자기 확 올라오는 오던데.
그러게.
아이고 우리 딸은 가만히 있어도 커피향이 나는데. 좋아 좋아.
아니, 나도 난다고 지금.
아니 근데 누가 커피 쏟은 거 같은데 혹시 몰래 챙겨온 사람 없어?
없어요.
없어요 없어요.
이상한데.
맨하튼, 맨하튼.
세상에는 정말 바본데 착한 사람이 있어.
응. 응.
근데 똑똑한데 착한 사람은 베스트겠지. 근데 멍청한데 진짜 악한 사람은 답이 없어.
그렇지, 멍청한데 악하면 답 없지.
답 없어 정말.
<laughs> 맞아요.
아, 이 사람은 진짜 뭐, 뭔지 모르겠네.
아 그냥 쌩까 나는 휴가 중이고 지금 일 본다고.
일단 지금은 답장 안 할 건데 어차피 밤에는 한번 봐야 돼서 일단 밤에 그 노트북도 어차피 지금 쪄.
어. 그러니까 한국을 가든
지금 돈이라서 성질 났다고 건드리지 말라고.
일하게 만드니. 그게 통할 사람 같으면 아이고.
통하지 말든. 나도 이런 사람이야.
혼자 살면 정말 이게 조심해야 된다고.
나도 이런 사람.
사회생활을 저렇게 하면은 티내는 거야. 나 못 만난 거야?
어, 그리고 누가 소개시켜준다고 하잖아?
음.
안 만나. 왜냐면 얘는 외모가 별로고 얘는 돈을 못 벌고 얘는 뭐 어쩌고저쩌고 하면서 만나보지도 않아.
음, 음, 음.
기준도 어?
아니 본인이 일이 바쁘고 무슨 확고한 무슨 개념이 있어서 어? 결혼을 안 한 건 모르지만 언젠가는 와. 근데 요즘엔 공주 없어. 네가 진짜 공주가 되려면 네 스스로 손톱 발톱 깎고 네 스스로 공 다 해야 된다고. 빨래도 깨끗하게 해서 입고 그게 공주야.
파리바게트 있다.
우리 우리 또래들이 얘기하는 공주는 그런 공주가 아니지. 우리는 무술이.
브런치잖아 지금. 거의 안 들어갔어.
찾아.
어떻게 하는 거야? 이거 허리를 딱 해서 안 와.
음.
이쪽보다 저쪽이 이쁘지 않아? 저기가 이쁘지. 뉴욕 왔으면 뉴욕 감- 감성으로.
역광이야, 역. 예. 역광이야, 역광.
우리 그 어디 커피부터 먹자. 아니야.
그치. 감기 걸려.